네. 네. 총, 이창준 총재님. 네, 한국은행이 지난주에 기준금리 동결 했는데요. 그, 그때 내놓은 통화정책 방향을 한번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한국은행은 성장 전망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다고 하면서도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수도권 주택시장과 가계부채에 미칠 영향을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그렇게 하셨더군요. 결국 십, 십일호 부동산 대책의 효과를 확인한 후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어야 기준금리 인하를 검토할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일 퍼센트를 밑도는 상황에서도 부동산 시장 불안이 통화 정책의 제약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번 결정이 매우 불가피한 판단이었다는 데 동의합니다. 다만 부동산 시장 불안이 통화 완화의 여력을 가로막고 그 부담이 실물 경제와 서민층의 삶으로 전가되는 지금의 상황은 국민을 대표하는 입장에서 매우 안타깝고 속상한 심정입니다. 따라서 지금 상황에서는 실수요가 일부 제한된다 하더라도 정부가 매우 강력한 대책을 발표하는 것은 고육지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총리님께서도 지난번 그 며칠 전 국정감사에서 전세대출 이자 상환액을 디에스알에 포함하는 것은 서민 고통을 수반하는 부분이 있지만 반드시 한번 끊어야 할 정책 결정이었다. 이번 십, 십일호 대책은 보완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 언젠가는 꼭 해야 할 일이다 라고 답변하셨죠.
네.
예. 자, 본의원이 그 한국은행 자료를 확인한 결과 올해 상반기까지 부동산에 몰린 금융자금은 이천칠백십칠조 원에 달했습니다. 명목 지디피나 민간신용 대비 비중이 지난해 말보다 소폭 낮아졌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유동성이 급증했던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이 년 사이 부동산 금융 exposure가 약 사백조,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유동성이 풍부하고 글로벌 자산시장의 유행을 불문하고 호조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이런 때 다시 늘어난 유동성이 부동산으로 흘러드는 것은 반드시 차단해야 한다고 봅니다. 총리님 생각 어떠십니까?
예, 지금 의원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예. 결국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어야만 기준금리 인하를 통한 경기 회복과 서민 부담 완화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물론 경기도 같이 봅니다만 지금 상황으로는 그렇습니다.
네네네. 또한 주택가격이 안정되어야 가계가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 레버리지를 일으켜 주택을 구매할 수 있게 되고 그것이 가계 소비 여력을 보존하여 민간 소비 유지, 민간 소비를 유지하게 되는 선순환 구조로 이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부동산 시장의 안정은 주택 실수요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거시경제 전체와 서민 중산층의 삶에 직결되는 문제이죠.
네.
이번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반드시 성공해야 하며 본 의원은 그럴 것이라 믿습니다. 국민들 역시 같은 절박함으로 이 대책을 지켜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주 야당이 아니라 여당 일각에서 매우 부적절한 주장이 나왔습니다. 부동산 대책으로 민심이 좋지 않으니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폐지하자는 주장이 그것입니다. 정부가 절박한 심정으로 부동산 안정을 추진하고 중앙은행의 시장 불안 때문에 금리 인하를 못하는 이 시점에 정부 정책 기조와 정면으로 배치된 이런 주장은 부동산 정책과 시장 안정을 무너뜨리는 위험한 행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재초환이 유명무실해졌다는 주장도 있지만 그 제도를 아예 폐지하자는 것은 시장에 조금만 버티면 된다는 잘못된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정부 정책의 효과를 매우 제한하는 행위입니다. 재초환 폐지 주장은 오세훈 시장이 십일호 대책을 비판하며 재건축 활성화를 외치는 것과 한치도 다를 바 없는 주장입니다. 왜 이렇게 정권과 국민을 어렵게 하는 주장이 야당이 아니라 여당 내부에서조차 나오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총재님, 이런 주장은 한국은행이 금리 동결 당시 가졌던 정책적 고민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 아닙니까?
제가 개별 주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지금 부동산 정책은 한두 개를 바꾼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도록 시간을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관성 있는 정책이 필요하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런, 이런 주장들은 일관성 있는 주장을 허물어뜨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주장은 백약이 어, 모든 정책을 무효로 만드는 그런 위험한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정책적으로 매우 위험한 것이죠. 중심을 잡지 못하고 바람 부는 대로 움직이는 갈대 같은 모습은 이재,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망치고 정권을 실패로 이끄는 독약 중에 독약이라 생각합니다. 국세청장님, 국세청도 지금 어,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죠.
예. 네, 뭐 그 과정에서 탄로가 있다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예, 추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 불안을 이렇게 뭐 불러 이렇게 부추기는 이런 주장이 여당 내에서 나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하여튼 저도 부동산 정책은 좀 어, 일관성이 있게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중심을 잡는 그런 무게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동의하시죠?
네, 뭐 의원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본인은 절대로 이와 같은 주장이 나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못하면 부자들의 재건축 이익을 보장하면서 집값은 집값들은 못 잡고 실수요자는 집을 못 사게 만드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준금리 인하와 같은 경기 활성화 조치마저 막아 서민의 삶을 무너뜨리는 최악의 정부가 되고 말 것입니다. 즉 이러한 행태가 당장은 표를 얻을 것 같아 보이지만 정작 정권을 넘겨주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민심을 잃는 것은 강력한 대책 때문이 아니라 일관성 없는, 일관성 없이 흔들리는 가벼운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총재님, 아까 이제 근본적인 좀 그런 중장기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자, 근본 해법이 공급이라는 주장이 많은데 공급은 시차다, 시차가 발생하고 또 주입제 무한정 공급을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보다 근본적인 해법은 결국 수도권 집중 문제를 이게 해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예, 동의합니다.
총리님께서도 지난해 왜 대입 지역 비례 선발제 관련해서 본의원과 이 말씀 나누신 적 있지 않습니까?
네.
결국 그 수도권 집중 문제를 해결해야 부동산뿐만 아니라 불평등에 이르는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총리님도 보고 계시는 거죠.
예, 공급과 함께 그걸 수반하지 않으면 공급 정책에 효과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최근 그 문형배 전 재판관께서 노무현 정부의 행정수도 이전을 두고 헌법재판소가 위헌이라고 이천사 년도에 결정한 것과 관련해서 자신이 생각하기에는 합헌이라고 최근에 발언한 바 있습니다. 법리 문제를 떠나 본의원도 같은 생각이 합헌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별 공공기관을 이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교통, 의료, 교육, 일자리, 인프라가 움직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몇 개의 공공기관을 이전해서 될 일이 아니라 수도 이전과 같은 더 큰 상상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집중이 심한 수도권의 재초환 폐지 같은 정책을 해서 수요를 더 몰리게 해서 절대 안 되고, 수도권은 비용으로 수요를 분산해서 삶의 질을 향상을 제고하고 지방은 체험으로 수도를 이후에서 활력을 제고하는 국가 차원의 거시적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총리님 생각 어떠십니까?
예, 한국은행은 이, 이 주제에 대해서 저희가 보고서를 쓴 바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균형 발전을 위한 그런 것 굉장히 중요한데 지방균형 발전이라고 너무 많은 곳에 내려 분산을 하게 되면 효과가 없기 때문에 지방 분산을 하더라도 집중해서 해야 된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국세청장님, 게임 그 아이템 거래가 활발하게 그리고 고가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근데 보니까 국세청에서는 최, 아, 참, 그 전에 상황이 보니까 최근 오 년간 게임 아이템, 게임머니 현금화 거래 규모가 삼조 원 이상이더라고요.
예.
근데 중개 플랫폼 기반의 거래만 집계한 수치입니다. 근데 실제 시장 규모를 훨씬 상회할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런데 국세청에서는 요 게임 아이템 거래 시장에 대한 별도 업종 코드가 없네요.
예. 예.
게임 아이템 거래 시장에 대한 별도 업종 코드가 없어요.
예. 예.
분류가 안 돼 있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업종 코드는
이거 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뭐 업종 코드 신설 당연히 체계적 관리를 위해서는 어, 필요하다고 보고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디스코드나 오픈 채팅방 등에서 이루어진 음성적 게임 아이템 거래는 과세망에 아예 포착되지 않은 구조적 문제도 존재합니다.
예. 예.
이 부분 관련해서 뭐 연구 용역 등을 통해서라도 이 부분을 어떻게 또 국세청이 대처할 수 있는지 또 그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국가데이터처장님, 그, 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세계보건기구가 국제질병분류 십일 차 개정판 아이씨디 십일에서 게임 이용 장애를 정식 질병 코드로 등재를 했는데, 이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같은 해 칠월에 이 도입 여부를 논의하기 위한 게임 이용 장애 민간 협의체 출범시켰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제 올해 시월 오일에 이 민간 협의체가 끝내 합의안을 도출을 못하고 위원 개인 개별 입장만을 통계위원회에 전달하기로 했다는 보도가 있더군요. 그죠?
알고 계시죠?
그런 얘기는 있었는데요.
어.
어, 아, 아직 민간협의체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예, 예. 합의가 그럼 지금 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 시월 십오일에 이 관련해서 게임은 중독 물질이 아니다라고 입장 밝히신 거 알고 계시죠?
네, 듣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자, 그러면 대통령께 이런 발언은 게임 이용 장애를 질병 코드에 포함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분명한 의중을 드러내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죠? 그 본 의원도 대통령 생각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 그러면 저 통계, 저 국가 데이터청은 향후에 이 문제 관련해서 어떻게 지금 처리할 계획이십니까?
저희는
책임 있는 결정을 이제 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저희는 근데 아직은 그 민간협의체가 가동 중이고요. 민간협의체에서 그 결론이 되면 그거에 따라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그 아이씨디 일레븐 그 도입 준비를 어, 차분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말씀하신 내용을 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한은 총재님, 그 국가 균형 발전은 이제 수도권 집중 완화와 관련된 직접 아주 중요한 국가적 어젠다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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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관련해서 용인 반도체 산단 관련해서 최근에 그 전력 문제와 용수 문제 때문에 네. 그리고 또, 어, 저 지방에서 생산되는 전력을 이 용인 산단에 보내기 위해서 그 중간에 뭐 송전탑 설치하는 문제 때문에 지금 많은 지역 주민들이 그 반대 대책위를 구성하고 이 관련해서 논쟁이 많이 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
알고는 있습니다.
예, 이걸 다 뭐 제거를 하고 국가 균형 발전 관점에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반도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같은 그 반도체 공장이 용인 수도권이지 않습니까? 네. 수도권에 있으면은 수도권 집중도 심화되는 건 맞죠? 단순하게 예, 질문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런 디테일한 면에 대해서는 제, 저희, 제 임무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거 뭐 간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수도권에 반도체 산단, 국가 산단이 만들어지면 지방에 또 청년들이 다 지방에서 다 그쪽으로 옮겨갈 가능성도 높아지는 건 맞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지산지수 원칙에 따라서 전력이 생산되는 지방에 국가 산단이 가고 거기에 인프라가 많이 구축이 되면은 음. 지방의 청년들 굳이 수도권까지 오지 않고 가까운 그 지방에 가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는 건 맞죠?
예, 근데 그게 그 산업에서 필요한 인력인지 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게 어떤 한, 하나의, 하나만 보고 결정하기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뭐 그 간단한 문제는 아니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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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만은 지방 인재 차원, 지방 인력 같은 경우는 굳이 무리하게 멀리 수도권 오지 않더라도 가까운 그, 어, 지방의 고, 국가 산단 인프라가 갖춰진 거기에서 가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늘어나게 되면은 굳이 무리, 무리하게 수도권 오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예.
그죠?
예.
예, 저기 아, 수출입은행장님.
네.
예, 그저께 어제 그저께 제가 이제 그, 그 보고 이게 하시는 거 하라는 거 관련해서 이제 보고를 하셨는데 이제 그 답변 내용이 암모니아 아 이제 뭐 엘엔지선 그 뭐 투자 이런 부분에 대한 뭐 그 관련 설명을 하시면서 앞으로는 어 기술 안전성이 입증된 암모니아 등 무탄소 차세대 선박시장 조기 개화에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이렇게 결론 내리셨네요. 근데 제가 좀 파악을 해보니까 암모니아 같은 경우도 독성 문제 관련 규제가 좀 있는 것 같고, 또 선박 엔진 시장 점유율 일, 이 위 엔진 회사들이 아직 풀 사이즈로 주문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미 그래서 이미 수요는 많지만 공급이 적은 신재생 에너지, 해상 풍력 뭐 전용 선박 같은 쪽으로 지원을 늘리는 부분도 고민을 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요, 그 국감 이후에라도 요, 어, 이 수요는 많지만 공급이 적은 신재생 에너지 관련 이 인프라 지원 필요성 여부에 대해서 추가로 검토해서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맞는 말씀이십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박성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세청장님.
예.
그 최근에 그 김건희 씨와 그 김상민 전 검사 사이가 그림 공천 청탁 의혹, 뇌물 혐의, 위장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그 미술 시장은 누구와 어떤 미술품을 얼마에 거래했는지 투명하게 관리가 되고 그에 걸맞게 세금이 징수가 되고 있습니까?
어, 과거보단 좀 개선이 됐는데 좀 뭐 더 개선할 여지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전히, 여전히 개선할 게 많죠.
예.
뭐 이제 김건희 씨 사건 같은 경우는 특검 조사를 통해 밝혀지겠지만 본인들의 대가성 뇌물 의혹 사건을 엉뚱하게 미술 작품의 진위로 끌고 가는 모습이 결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해당 작품의 작가는 물론이고 대한민국 미술계에도 큰 민폐를 끼치는 꼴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대가성 뇌물로 보이지만 백 번 양보해서 대리 구매라 할지언정 대통령 부인이 현직 검사의 지위를 이용해 미술품을 대리 구매하게 한다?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청장님, 또 얼마 전에 언론 보도를 보니까 서울에서 상속 증여 절세 강의가 열렸는데 미술품 대여업체가 강사로 등장해 절세하는 방법을 알려준 내용이 그 보도가 있었어요.
예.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아니요, 지금 처음 듣습니다.
여기 보면은 구매자가 미술 작품 금액과 동일하게 임대료를 내고 진짜 작품과 모조품, 가품을 같이 받은 다음에 계약이 끝나면 모조품만 반납하고 진짜 작품은 시장에 몰래 판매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이런 그 행태가 있대요.
예.
참 황당합니다. 예? 그 이런 뭐 탈세 방법이 기록이 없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청장님도 이런 내용 뭐 처음 지금 들어보신 것 같은데 이게 대해서도 국세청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미술품 거래는 뭐 누구와 얼마 거래되는지 잘 알기가 어려운데 그래서 미 지하 경제에서 거래되고 있는 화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미술 거래 투명화가 필요한 이유고 국세청에서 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거래시장 미술품 거래시장 투명화와 더불어 과세를 현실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투자공사 사장님, 그 이제 동료 의원님 질의에 대해서 제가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확인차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예.
어디 앉아 계시죠? 아, 예, 예, 예.
예, 예, 여기 있습니다.
그 케이아이씨 자금은 대부분 기재부나 한국은행으로부터 달러 등 외화 형태로 위탁받은 자산이죠.
예, 맞습니다.
그 케이아이씨 운용자산은 외환 보유고 운용자산이죠.
그러니까 받은 돈 중에 또 이제 저희가 지금 투자하는 것 중에 일부는 외환보유액으로 이제 통계가 잡히고 아닌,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그 대부분은 이 외화를 다시 원화로 바꿔가, 만일 이 외화를 다시 원화로 바꿔가지고 국내 투자하면 결국 외환 보유액이 줄어드는 것과 같은 효과가 발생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국내 투자가 지금 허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허용 안 되고 있는데, 근데 동료 의원 질의에 대해서 국내 투자에 대해서 검토하겠다, 알겠다 이렇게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법에 이게 허용이 안 되는데 그렇게 답변하시는 게 제가 잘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 국내, 아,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국내 투자가 허용이 안 돼서 이건 전면적인 이제 법 개정이 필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법 개정에 대해서는 어, 국회와 정부에서 논의를 해주시면은 저희도 논의에 참여하겠다는 말씀으로 드린 거고 법 개정 사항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법상으로는 안 되지 않습니까?
현재 법상으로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에 관해서도 이제 답변하신 부분도 제가 약간 좀 이해, 이해 안 되는 부분이 그 부분, 그 부분도 관련해서 이 투자공사 본질 이 목적은 존재 목적 수익률이지 기업의 해외 진출 진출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에, 관련된 기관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투자공사 본래 목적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국내 금융산업 발전 지원에 또 임무도 있어서 공공기관이고 국부펀드이다 보니까 또 다른 나라 국부펀드도 지금 그런 추세에 있기 때문에 저희도 좀 고민해가는, 저희 법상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일단 고민하는 사항입니다.
그런 범위 내에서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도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